안녕하세요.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 오늘 준비한 요리는 구수하고 맛있는 북어국입니다. 북어는 그냥 너무 크게 아니고 적당히 세 줌. 저는 한 두 번 씻었어요. 이거 썰어 놓고 시작해 볼게요. 두부 꼭 넣어야 되거든요. 두부 한 모 준비했습니다. 두부는 어떻게 썰 거냐면요. 자, 두부는 너무 크지 않게 썰 거예요. 북어국에는. 이렇게 균일하게 써시기 힘들면 이렇게 하세요. 하나 썰어 놓으시고, 지금 저는 이렇게 세 등분 낼 거거든요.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오늘은 얘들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청양을 한 세 개 쓰고 싶은데 우리끼리만 먹으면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셔도 돼요. 우리 남편이, 저희 남편이 <laughs> 우리 남편 그러면 안 된대요. <laughs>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대파도 좀 넉넉하게 어슷어슷하게. 자, 써는 건 이제 준비 다 됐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북어국을 끓여 보겠습니다. 여러분, 북어는요 이렇게 긴 것도 있고 짧은 것도 있고 그러잖아요. 이거 칼로 썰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하시다 보면 이게 적당히 썰어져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썰어버리면 너무 토막토막 나서 안 이뻐요. 그리고 제가 그 해시태그도 저는 좀 오버하지 않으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데요. 명품 명품 뭐 쓰는 것도 남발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북어국은 정말 명품 붙이고 싶었는데 제가 절제했거든요. 이렇게 하셔야 명품이 됩니다. 참기름 좀 나수 넣어 주셔야 돼요. 참기름 두 개 쓸게요. 두 개 쓰시고요. 들기름도 하나 써줄게요. 들기름 하나. 이렇게 쓰시고요. 이거를 볶아주는데요. 이거 어설프게 볶으면 또 안 돼요. 이따 보세요. 이제 어떻게 할 때 명품이 되는지. 이거 설 볶아 놓으면 정말 맛없습니다. 물을 조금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 물을 잘박잘박하게 넣어주시고요. 이거 인내심 갖고 엄청 오래 볶아야 돼요. 뚜껑 닫아 놓으시고요. 여기서 뽀얀 물이 저절로 우러나오거든요. 저는 이 볶은 거를 굉장히 오래 해요. 물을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면서 볶잖아요. 보약같이 돼요. 뽀얗게 이렇게 물이 우러납니다. 천천히 하겠어요. 뚜껑 덮였어요.
여러분, 한꺼번에 물을 팍팍 넣으면 이렇게 뿌옇게 절대 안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넣고, 저는 지금 한 공기를 넣어줬는데요. 한 공기를 전체를 다 붓고 하면 절대 이렇게 뽀얗게 안 나옵니다. 한 공기를 한 세 번, 네 번에 나눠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뽀얗게 물이 나올 때까지 지금 볶아줬어요. 그리고 이제 물을 좀 잡아주시고요. 저는 이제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다가 맛있는 양념들을 다 지금부터 해야 됩니다. 이따 마늘은 두 번에 나눠서 넣어줄 거예요. 마늘 반 테이블 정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까나리 냄새 하나도 안 나요. 걱정하지 마시고 한 테이블 넣어주시고, 국간장 한 테이블 넣어주시고, 이거 지금 북어잖아요. 북어인데 구시다가 금상첨화겠죠. 구시다도 반 테이블 조금 못되게 넣어주시고, 물 조금 더 넣고 이제 폭폭 끓일 건데요. 여러분, 북어가 얼마나 좋은지요. 명태를 건조한 건지는 아시죠? 이름도 엄청 많습니다. 동태, 명태, 생태, 북어. 여러분, 동맥경화나 심장병을 완화시키는 효능이 있고요. 혈관질환 환자들에게 굉장히 좋답니다. 꾸준히 드신다면 만성피부질환, 특히 건선에 효과가 있답니다. 이 외에도 너무 많아요. 육지의 고기로 불린답니다. 여러분, 제가 죄송해요. 마이크를 안 꽂고 혼자 놀았습니다. 자, 화면은 보셨죠? 펄펄 끓을 때 두부, 대파, 어, 그 다음에 풋고추, 그 다음에 뭐 넣냐면요, 조금 싱거워 가지고 치킨 스톡 한 스푼 썼고요. 볶은 소금 저는 써줬고요. 마늘 조금 써줬습니다. 그 다음에 북어의 그 영양가, 가장 중요한 걸 제가 말씀 안 드려서 끓는 동안 콜라겐이요. 돼지고기는 이 퍼센트밖에 우리 몸이 흡수 못한대요. 근데 북어는요 팔십사 퍼센트를 흡수한답니다. 이뻐지고 싶으신 분들은 북어를 많이 드십시오. 자, 이제 다 됐어요. 이제 펄펄 끓면 달걀, 저는 오늘 북어국이 좀 양이 많아서 달걀 두 개.
국물 낼 때 뽀얗게 하느라고 심혈을 기울이셨기 때문에 이제 물 넣고는 바르르 끓어서 한 삼, 사 분만 끓으면 다 됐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끓을 때 달걀을 넣으시고 잠깐 기다리세요. 흔들어 버리지 마셔요. 여기서 달걀 넣자마자 흔들어 버리면 큰일 납니다. 완전 지저분하게 돼요. 조금 지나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후추 조금 넣을게요. 잘 됐습니다. 이렇게 달걀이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있어요. 고급스러워요. 이제 마지막 간 보고 세팅하겠습니다. 음, 정말 맛있어요. 음, 예쁘죠? 맛있겠죠? 정말 맛있습니다. 이렇게 설렁설렁 그냥 부르르 끓이지 마시고 이렇게 오래오래 국물을 매매 내셔서 해주세요. 이거는요, 약간 진하면서도 뭐 시원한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됐습니다. 구수하고 시원한 맛있는 북어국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맛있게 꼭 만들어 보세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